할렐루야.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 아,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이십일 금요일, 여러분은 오늘 금요철에 가으리라고 봅니다. 목사님은 토요일 은사 집회하니까 금요 예배는 또 우리는 안 하고 있습니다. 오늘 비가 하루 종일 아, 새벽서부터 하루 종일 왔는데 아, 굉장히 습하죠, 여러분. 비, 더우면서 습하고 어, 이게 좀 감정 기복도 불규칙할 거고 또 몸도 늘어지고 또 피곤하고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럴수록 어, 여러분 힘을 내야 됩니다. 그래서 목사님도 여러분에게 지금 은혜 주기 위해서 계속 이제 전화 상담, 어, 오후에, 아, 오전에 상담, 전화 상담 했거든요. 아, 참 전화 상담하면서 아, 우리에게, 우리에게 또 은혜를 나눠줄, 어, 주인공들이 또 이렇게 어, 간증을 허락해 주셔서 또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을 수 있, 있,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 은혜는, 어, 간증은 회개하는 마음으로 간증을 많이 했었어요. 그 전에 우리 신앙생활 할 때는. 그것도 우리 그냥 목사님이 나오라고 하니까 바로 나가서 그냥 순종하는 마음으로 어, 느낀 점, 깨달은 점, 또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마음, 간증 우리 그전에는 나와서 덜덜덜덜 떨면서 간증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유튜브 시대니까 아, 이게 간증을 제공해 주니까, 상담하면서 제공해 주니까 또 여러분들이 공유하면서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제목은 음, 음란죄로 저주받은 가정에 대해서 이렇게 가-, 아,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이 제목을 어떻게 붙일까 한번 고민하다 몇 가지를 아, 써놓고, 어, 한 네 가지 정도는 써놓고 어떤 제목으로 은혜를 주는 게 맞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간증 내용을 들어보면 아, 이 제목이 딱 맞겠다. 음란죄로 저주받은 가정 이렇게 붙여봤는데, 아, 이 가정은 이제 우리 구독자 중에 상담 들어오신 권사님의 사연인데요. 이 가정이 어머니 때서부터 어머니서부터 다 그렇게 형제들까지 다 그렇게 음란하더라고요. 음란해가지고, 어, 이 권사님은 지금 연세가 칠십 대인데 젊은 시절을 그냥, 아, 얼마나 그 음란 세계에서 그냥 옛날에는 그러잖아요. 그 술집, 다방, 뭐 이런 뭐 호프집, 뭐 하여튼 음란의 그런 세계에서 일을 했던 권사님인데, 그때는 하나님을 몰랐으니까, 자기도 그래요. 하나님을 몰랐으니까 그 이게 정조라는 거, 이게 여자, 여자들의 그 정조를 지킨다는 그런 생각 없이 그렇게 인생을 살았던 것 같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살다 보니까 아, 지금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을 믿었, 믿었더라면 그렇게까지 이렇게 성적으로 문란하게 살진 않았을 건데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에 죄라는 거를 몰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만 그런 것 같은 게 아니라 언니서부터 위로 여자 자매들이 다 그랬고 어머니서부터 그렇게 좀 성적으로 문란했던 것 같아요. 이 권사님은 너무 어 그래도 지금은 이제 회개하고 깨닫고 어 주님 뜻 안에서 이제 정말 시간만 있으면 전도하려고 하고 많은 것을 회개하면서 어, 반성하고 회개하고 지금 몸부림을 치는데 그 보응의 대가는 계속해서 치르는 것 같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이제 이 권사님에게 아, 이 산마루무지개를 통해서 이제 들어오면서 이제 많은 상담을 사연을 계속해서 이제 문자로 남겨주고 또 전화 통화하고 그랬는데 오늘은 제가 시간이 있어서 많은 사연을 또 이렇게 어, 상담을 듣게 됐습니다. 근데 이 권사님이 어, 애기, 태아, 그러니까는 이제 이 태중에 있는 애기만 유산시킨 게 처음에 말할 땐 저한테 그랬어요. 그럼 유산을 몇 명이나 시켰냐고 그랬더니 삼십 명? 이래다가 삼십 명 좀 안 되게 잘 이 숫자를 모르더라고요. 삼십 명 가까이 아마 유산을 시킨 것 같아요. 그러더라고요. 세상에, 아니 어떻게 임신도 잘 되지만 어떻게 유산을 그렇게 시키고도 어, 이렇게 살아있냐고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말도 마세요, 목사님. 자궁이 썩어가지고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어, 목숨 부지하려고 기도원 가서 울고 불고 회개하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병원에서 못 고치는 자궁이 막 썩어 내려가는데요. 진짜 죽을 뻔했나 봐요. 근데 하나님의 성령의 불이 들어가면서 치료가 돼서 지금은 이제 건강한데 그 사연을 얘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자기가 음란에, 그 음란한 곳에서 일을 하고 음란한, 음란한 속에서 이제 또 이제, 이제 어떻게 이제 연하 남자를 만나가지고 이제 그 가운데서 딸을 하나 건졌더라고요. 그런데 딸을 건졌는데 여섯 살 때, 딸이 여섯 살 때 남편하고 싸우고, 아, 옛 남자를 만나서 성생활 하는 거를 딸이 본 거야. 애긴 줄 알고 그냥 애, 애련이 하고 이제 그 옛날 남자를 만나가지고 이제 성생활을 했나 봐. 성관계를 했나 봐. 그거를 이제 애가 여섯 살짜리가 보고 지 아빠한테 얘기를 했나 봐요. 그때부터 남편이 얼마나 노발대발하고 그냥 애가 거짓말하지 않잖아요.
그대로 본대로 얘기를 했나 봐요. 이게 지금 결혼 생활 사십 년인데 지금까지 남편에게 시달리는데 굉장히 괴롭히는가 봐요. 그 남편이 그전에도 이제 이 부인이 그런 세계에서 일했던 걸 아니까 과거를 이제 다 알고 이제 저거 했으니까 굉장히 의심이 많았던 남, 남편이었는데 또 이렇게 어, 결혼하고 나서 딸까지 낳았는데도 어, 다른 남자하고 성관계 하는 거를 딸이 보고 남편한테 얘기했으면 얼마나 그 남편이 충격을 받았겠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남편이 그 의처증, 의처증으로 이, 이 분을 괴롭히는가 봐요. 권사님을 괴롭히고 매일같이 그냥 괴롭히고 그냥 생활비도 안 주고 엄청나게 힘들게 하면서 본인 자신이 아, 아내를 괴롭히면서 의심하는 그 본인 자신도 얼마나 정신적으로 어, 힘이 들겠어요. 그래서 막 죽고 싶다고 남편도 그러나 봐요. 그러면서 하루하루 버티면서 살아오는데 어, 권사님이 에, 목사님이랑 상담 전화 통화해서 제가 그랬어요. 권사님, 회개 단단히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어? 아기를 생명체를 그렇게 사, 어, 유산을 시켜도 세상에 이거는 뭐 몇 명도 아니고 그냥 삼십 명을 살해했다고 생각을 해봐요. 끔찍한 거잖아요. 유산을 시켜도 그렇게 많이 시켰듯이 어떻게 임신도 잘 됐나 봐. 어려서부터 아마 그런 세계에 들어가서 일하다 보니까 그런 피임에 대한 그런 관념이 없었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유산을 많이 시키고 자궁이 썩어 내려앉을 정도로 그렇게 막 고난 중에서 고난을 겪었는데 그래도 하나님 살려달라고 막 회개하면서 하나님이 지금까지 이제 살려줘서 아무 지금은 이제 건강하신가 본데 지금 괴로운 거는 아, 괴로운 거는 남편이 계속해서 그렇게 의심하는 병으로 어, 괴롭히니까 이제 너무너무 고통스러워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권사님이 다 모든 것은 자기 죄 때문이라고, 자기가 아, 죄를 너무 많이 져서 <laughs> 음란죄를 많이 져서 또 하나님이 주시는 죄 벌이라고 하면서도 남편을 때로는 너무 힘들게 하니까 어, 댓글에다 문자에다 그랬어요. 남편을 때로는 죽이고 싶은 심정도 있다고. 그런 마음도 들어, 그 들을 때가 있대요. 근데 하나님은 사랑하라고 했으니까는 핍박을 받아도 고통을 받아도 참고 견디면서 어, 기도할 자리를 찾아다니면서 금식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사연을 들으면서 권사님, 권사님 이런 힘든 사연을 부족한 종에게 털어놨지만 이거는 공개적으로 간증해서 권사님 같은 사람들을 회개시켜야 되니까 간증을 허락하겠냐고 했더니 처음에는 조금 주저하시더니 알겠다고, 목사님 간증하세요. 그보다 더 많은 간증도 많아요 하면서 간증을 이렇게 허락을 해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어, 간증을 들을 때는 자기가 사마리아 여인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나는 사마리아 여인, 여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할 말이 없고 눈물로 회개할 수밖에 없는 사마리아 여인입니다. 그러더라고요. 자기 죄를 이제 하나님 믿으니까 죄가 보이는 거예요. 그전에는 죄가 안 보였으니까 그런 세계에서 일을 했고 그런 음란의, 음란죄라는 것을, 죄라는 것을 그때는 깨닫지 못했겠죠. 근데 지금은 이제 하나님을 믿으면서 엄청난 음란이 죄라는 것을 깨달았고 어, 유산시킨 것이 살인의 죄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근데 그 보응의 대가는 당연한 거를 어, 받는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 받는 남편의 괴로움을 당하는 그 괴로움은 말로 할 수 없나 봐. 자기가 제, 제, 저지른 죄 때문에 오는 이 보응의 대가는 엄청난 고난을 겪고 있더라고요. 남편이 때로는 생활비도 안 줘, 욕해, 뭐 내쫓아 때려, 뭐 말로 못해, 말로 못하게 괴롭히는 것 같더라고요, 권사님은. 근데 그래도 참아내고 견뎌내야 되는데 목사님 언제까지 어, 내가 이렇게 견딜 수 있을까요? 어, 어떻게 해야만 남편의 음, 의처증을 이거 고칠 수 있을까요? 어, 목사님 간증에 보니까 그 권사님 때리던 어, 남편 어, 버르장머리 고친 그 간증이 있는데 우리 남편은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요? 목사님 어, 말씀만 해주세요. 목사님 한번 우리 집에 오실래요? 아니면은 제가 어, 목사님을 상담을 하러 가야 되나요? 제가 그렇게 묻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랬어요. 회개를 많이 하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회개를 많이. 목사님 제가 왜 회개를 안 했겠어요? 근데 그러한 회개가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회개, 속죄와 진정한 속죄가 들어가야 돼요. 세계 속죄 예물과 진짜 속죄를 드리고 그래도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이 용서를 해주셔야 된다고. 그래야지 자녀에게 딸 하나밖에 없는데 그 자녀도 그렇게 또 이제 평탄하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거 보면은 대물림이라는 건 어쩔 수 없어요. 부모로부터 음란으로 내려오고, 그 친정엄마로부터 음란으로 내려오고, 이 여기 형제들이 다 음란하고, 자식들까지, 이게 자식 하나밖에 없는 자식들까지 그렇게 그런 눌림에, 음란의 눌림에 아, 결과가 좋지 않, 않거든요. 그래서 죄는 항상 보응이 따르게 돼 있고, 어, 두 번째는 죄는 심판을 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알게 졌든 모르게 졌든 죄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가볍게 생각하고 가볍게 회개하면 안 돼. 우리 성도들이 죄를 가볍게 생각하고 그저 그냥 몇 마디 중얼거리고 회개하고 몇 마디 눈물 찔끔 짰으면 다 회개가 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죄의 흔적은 항상 우리에게 남아있기 때문에 죄로 인해서 영이 죽었다는 풀어내보냈잖아요. 그래서 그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주의 보혈로 영이 살아나는 것이 우리의 영혼을 지옥으로 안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죄로 인해서 영이 죽었기 때문에 심판을 받고 지옥 간다고 목사님 간증 내보냈잖아요. 그래서 많은 회개가 필요하다 그랬어요. 삼십 명을 유산시켰으면 거의 삼십 명, 삼십 명이라 했다가 그 안 바뀔 것 같아요 이러는데 하나하나 일일이 다 더듬어서 그 기억하기도 진짜 그러면 삼십 명, 삼십 명 유산시키면 그 어떻게 다 기억을 하면서 해결할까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그리고 거쳐간 남자들, 아, 평생에 거쳐간 것, 남자들도 다 회개해야 되고, 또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뒤돌아보니까 발, 자기 뒤돌아보는 발걸음이 너무나 음란하고 타락했고 정말 부끄럽고 죄의 습성의 발걸음이 너무나 보이는 거지. 이제 예수 믿으니까 보이는 거예요. 죄가 보이는 거예요. 죄가 보이니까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잘 보일까, 어떻게 하면 회개가 완전히 될까 하면서 전도로, 음란한 사람을 전도를 많이 하려고 애를 썼다 그러더라고요. 음란한 사람을. 그래서 어, 애를 쓰긴 하신 것 같아요. 전도에 애를 쓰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매일 기도로 살고 매일 전도로 살려고 애를 쓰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영혼은 편하지 않고 또 이렇게 육신의, 육신의 괴로움과 또 심령의 괴로움과 영혼의 괴로움과 남편의 그 핍박과 괴로움이, 예, 고통을, 고통을 가시가 계속해서 우리 권사님을 찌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권사님의 이 간증을 이렇게 허락하면서 음란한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랍니다. 근데 이 권사님이 하는 말이, 목사님 그래도 나는 짐승하고는 성관계를 안 했어요. 그래도 짐승하고는 성관계를 안 했어요. 그게 뭔 소리예요? 그랬더니 짐승하고도 성관계하는 그, 그런 데가 있었나 봐. 그래도 거기는 거기는 저는 그래도 안 갔어요. 짐승하고는 성관계를 안 했어요. 그 짐승하고도 성관계를 하는 그런 이 그런 장소가 있었나 봐요. 음란 세계에서. 그래서 거기서 이제 짐승하고도 하고 사람하고도 하고 막 이러는지 잘 모르겠지만, 목사님 나는 짐승하고는 그래도 성관계를 안 했어요. 이러는데, 아니 그러면 짐승하고도 성관계를 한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그러면요 짐승하고도 성관계를 한다고. 그럼 아니 그런 데가 있어요. 그런 데가 있다는 거야. 아 진짜 깜짝 놀랄 일이고, 어, 진짜 깜짝 놀랄 일이, 우리는 점점 음? 이 음란 세계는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이 세계가 진짜 무서운 것 같아. 근데 이렇게 지금 우리 권사님이 칠십 대니까는 그 전에도 이렇게 음란한 것이 많았어, 제가. 그러니까 이 시대에 어, 젊은이들이 어, 저주를 받잖아요. 임신을 하려고 해도 아기가 잘 생기지 않고, 그래도 시험관을 해도 실패, 실패하는 것이 다 이게 원인이 있는 거예요. 아무리 음란하고 많은 성관계를 했다 해도 그 수요가 늘어나지 않는다고 지금 호세 말씀 설교 준비해놨는데 읽는데 정말 끔찍하더라고. 음란으로 많은 그런 어, 죄가 있어도 수요가 늘어나지 않는데. 지금 우리나라가 그런 것 같아요. 인구가 늘어나지 않는 거는 얼마나 많은 음란을 저질러요. 그런데도 인구가 늘어나지 않는 거는 저주받은 백, 백성과 민족이고 나라래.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지금 저주받은 나라고 저주받은 민족이야. 음란을, 음란의 죄가 무성한데도 인간의 수요가 늘어나지 않는 거는 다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이 성경을 읽으면서 목사님도 기가 막히고, 간증을 이렇게 간증 상담 속에 간증이 아니라 자기 사연을 얘기하는 것을 지금 목사님 간증을 내보내잖아요. 간증을 찍잖아요. 지금 녹음하잖아. 그러니 얼마나 지금 성경을 봐도 현실을 봐도 죄의 무성함을 바라봐도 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회개의 베옷을 입지 않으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회개의 베옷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음란죄를 저지르는가. 얼마나 많은 추악한 일을 행동을 하고 있는가. 이거 회개해야 돼요. 음란죄로 저주받는 가정에 대해서 들어온 이 프로에 들어온 모든 성도들, 어, 여러분 어, 은혜 받으셨는지요? 그리고 마음에 찔리는 것이 있다면 정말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고, 어, 이 보응, 보응의 대가를 어, 저, 또 보응과 저주와 심판이 꼭 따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보응이, 자식에게는 심, 저주가, 또 여러분들에게는 심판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반드시 속죄를 드리고 회개를 하고, 어, 입만 입만 나불나불 어, 값어치 없는 회개만 해가지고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걸 여러분 알아야 돼요. 이 권사님 그래. 회개물 이십만 원 드리면 되나요? 이래. 그래서 내가 웃었어요. 아니 삼십 명을 낙태를 시키고 어, 남편이 있는데 자녀 앞에서 다른 남자랑 성관계했는데 아니 회개물이 이십만 원이라니까 내가 웃었어. 그래서 내가 권사님 마음의 준비가 됐을 때 연락하세요. 그래서 어떻게 어? 죄가 이렇게 많은데 이십만 원 가지고 전 죄가 다 해결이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거는 이치가 맞지가 않아. 그거 가지고 이 모든 죄를 허물을 덮을 수는 없어요. 평생에 살인을 저지른 게 사람을 죽여도 그렇게 많이 죽였잖아요. 뱃속에 태아를 죽인 건 생명체를 죽인 거잖아요. 이십만 원을 헌금하겠다 그래서 내가 웃었어. 그는 헌금에 대한 어? 액수가 중요한 건 아니겠지만 가벼운 헌금에 뭘 모르시는구나 이라고 느꼈어. 그래서 아무 소리 안 하고 내가 웃고 그러니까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요? 그래서 준비를 하세요. 마음에 회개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세요. 하나님 앞에 진정한 회개 예물은 정말 마음을 다해서 준비하셔야 돼요. 그리고 진정한 회개가 들어가야 되고 진정한 그런 예배가 들어가야 되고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회개하려고 하셔야 돼요. 그냥 입으로만 몇 마디 했고 그냥 십만 원, 이십만 원으로 다 어, 삼십 명을 살인하는 것이 금방 다 됐다고 생각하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어, 그 수많은 남자들과 성관계가 그게 다 그 귀신들이 그게, 그게 물러가겠어요. 그 저주가 끊어지겠어요. 피해 재물이 아니고는 그건 되지가 않아. 그 마귀들이 믿음을 보거든요. 그게 다 귀신이 들어가서 그렇게 그렇게 인생을 살아온 것 같아. 자기 정신이 아니고는 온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가문의 그렇게 흐름이 그렇게 무서워요. 집안이 전체가 다 음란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그 후대가 후대가 얼마나 진짜 무섭게 그 죄의 대가를 지불받으면서 또 내려가고 또 내려가겠어요.
그래서 우리 산마루무지개 성도들은 정말 이 풀에 들어와서 아, 정말 아, 나도 음란한데 음란죄가 있는데 정말 이 권사님 못지않게 나도 죄가 있는데 이러면은 정말 회개해야 되는 준비 되시기 바랍니다. 회개와 회개의 대가를 지불하시고 하나님 앞에 정말 진정한 회개가 다 될 때까지 여러분들은 노력하고 또 노력해서 저 불지옥에 들어가지 않고 이를 가면서 슬피 우는 음란한 사람들이 모여 가는 지옥에 가지 않아야 돼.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은혜 받으셨는지요? 주인공에게 악플은 달지 마시고 정말 아, 은혜의 댓글만 다시길 바랍니다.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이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사 오늘 아버지 음란죄로 저주받은 가정 프로에 들어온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 마음의 양심의 가책에 든 일부라도 있다면 회개영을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심판을 피하게 하시고 하나님 지옥을 면하게 하시고 하나님 구원받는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